최고의 도수치료라는 광고를 내걸고 환자를 받고 있는 한 한방병원이 알고 보니 의료진이 설립한 병원이 아니었습니다. 이건 명백한 불법입니다. 그런데 이 병원을 개업한 사람은 이미 두 차례나 같은 혐의로 유죄를 받은 전과자였습니다. 그렇게 해서 건보공단에서 부당하게 챙긴 돈만 오십삼억 원에 이릅니다. 차정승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.
경남 김해의 한 한방병원은 교통사고 후유증 치료, 재활치료를 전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 아예 최고의 도수치료팀이란 홍보까지 하고 있습니다.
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인데요. 점심시간 열두 시 반에서 한 시 반이고요.
하지만 건보공단과 경찰에 따르면 불법 사무장 병원입니다. 경찰에 따르면 실질적 소유자인 A씨는 이천이십일 년 한의사 B씨 명의로 한방병원을 차렸습니다. 그 대가로 B씨에게는 월급 천만 원을 지급해왔습니다. 이 병원은 최근까지 건강보험공단에서 급여 비용을 타냈는데 백사십이 차례에 걸쳐 칠억 삼천만 원에 달합니다. A씨는 전에도 두 번이나 같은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이천십삼 년 징역 이 년형, 이천십오 년엔 사무장병원 네 곳을 한꺼번에 열었다가 이 년 육 개월형을 받았습니다. A씨는 지난 유월 또다시 같은 혐의로 구속됐습니다. 그동안 A씨가 건보공단으로부터 부당하게 받아간 돈이 총 오십삼억 원에 달합니다. 불구속 기소된 한의사 B씨는 자기도 속았다고 항변했지만
저는 일도 제가 사무장 병원을 의도하지 않았습니다. 처음부터.
환자들은 이런 사실을 모른 채 계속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. 티비조선 차정승입니다.